전주 가족여행의 첫 걸음을 떼며 45년 전 멀고 먼 낯선 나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오른 파란 청춘의 두 젊은이가 어느덧 반백의 노부부가 되셨네요. 그 45년 세월의 깊이를 저희는 헤아릴 수 없겠지요. 하지만 지금 이렇듯 건강하고 당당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뵈면서 그동안 참 잘 사셨구나 미루어 짐작합니다. 이번 여행은 고희를 맞아 고향을 찾으신 두 분께 저희 가족이 드리는 시간의 선물입니다. 오빠 언니가 45년간 가슴속에 묻고 살았던 미안함과 고마움, 그리고 고희를 맞으신 고모, 고모부님께 조카들이 드리는 감사와 존경의 박수입니다. 이번 시간여행이 부디 두 분의 가슴속에 소중한 추억의 선물로 남길 기도합니다.
우리 젊은 부부가 45년 전에 이 땅을 떠나서 지금 이렇게 70이 넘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조그만한 애들이 다 이렇게 커서 이렇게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게 보니까 너무나 감사하고 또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입니다.
대견하고.
이런 여행은 처음이라 준비하는 과정이 많이 서툴고 불안하고 좌충우돌도 많았지요. 그럴 때마다 엄마 아빠가 중심을 잘 잡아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가족들이 서로 의견을 내고 소통하는 과정도 재미있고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2박 3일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내어준 모든 식구들에게 참 고맙습니다.
인사하면 서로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성원 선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끝으로 오늘의 주인공인 변희룡, 변임춘 가정과 자녀들 가정 그리고 모든 가정에 행복이 있기를 바란다. 모두들 수고했다.
그래도 속으로 너무 감격스럽고 좋았는데 내일이 되면 더 감격스럽겠죠.